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국주라고 합니다.
저는 지음정신건강의학과 원장 이현정입니다.
서울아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부교수 김효원입니다.
저는 세종 충남대학교 병원 정신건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진이라고 합니다.
군포시 부곡도서관에서 아이의 사회성이라는 주제로 특별 강연을 마련해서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는 제가 아이의 사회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두 번째 강의에서는 사회성과 뇌발달을,
세 번째 강의는 사회성 발달을 돕는 방법에 대해서,
마지막 네 번째 강의에서는 사회성에 대한 고민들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기와 청소년기의 자녀를 양육 중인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군포시 도서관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